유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구독자님의 초대로 비에이비스타라는 골프장에 가는 날이에요. 오후 열두 시 라운드였기 때문에 집에서 골프장을 가는 도중 고속도로에 잠시 들려 간단하게 점심 식사를 하고 골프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요새는 어떻게 된 게 고속도로 휴게소를 아주 자주 들리는 것 같아요. 골프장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 고속도로 휴게소만큼 좋은 곳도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살고 있는 수원에서 자동차로 한 시간 조금 넘게 달려 경기도 이천시 모가면에 위치한 비에이비스타 컨트리클럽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아, 엄청 더워요. 비에이비스타 컨트리클럽은 총 육십삼 홀 규모의 퍼블릭과 회원제 혼합 골프 리조트였어요. 저희는 이날 회원제 골프장인 몬티와 벨라 코스를 치기로 했는데 그 외에도 비스타, 라고, 보나, 호팍, 누에보 등 총 일곱 개의 코스가 한 골프장에 있어 클럽하우스에는 사람이 바글바글했습니다. 이날 전반부로 몬티 코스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몬티는 이태리어로 산을 뜻하는 단어로 이 코스는 up down이 많은 산악형 코스여서 전략적인 플레이가 요구되는 홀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up down이 심한 홀 같아 보이진 않았어요. Up down보다는 전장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전장이 짧았는데 그린이 언덕바지 위에 있어서 맨 처음에 캐디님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어디를 보고 쳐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은 티샷을 실수해서 벙커에 빠지면서 보기를 했지만 저는 그냥 전장이 짧아가지고 파로 잘 끝낸 첫 홀이었습니다. 근데 캐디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골프장이 원래는 이렇게 많은 홀이 있지 않았었대요. 근데 전장을 잘라가지고 홀을 더 많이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공사를 하면서 골프장의 홀들을 더 늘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한창 골프장은 공사 중인 곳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좀 이런 부분 아쉬웠어요. 어, 오늘 여기 몬티코스 어떤 것 같아요, 여보?
어, 이제 세 홀째니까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여기 해운대 골프장이고 그리고 골프장이 일곱 코스나 돼 있는 거 여기 와서 알- 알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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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뭐 캐디 얘기 들어보니까 공사가 많고 그런데, 그리고 첫홀 빼고는 그래도 이렇게 조경이나 페어웨이나 그린이 좀 느린 게 좀 흠이긴 하지만 좋습니다.
음, 음, 음,
날씨도 좋고.
음, 음.
네,
네, 오늘 잘 쳐서 라베 해봅시다.
네, 소나무가 많은 게 너무 좋다.
음, 그러네. 어, 쳐도 된대.
이 골프장의 코스 특징은 챔피언십 수준의 코스로 모든 티잉 그라운드에서 다섯 개의 점이 배치돼 있어 초보부터 싱글 골프까지 다양한 난이도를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또 이 골프장은 산악 능선을 활용한 전략적인 레이아웃을 가진 골프장으로 홀 양쪽으로 오비와 해저드, 그리고 분화구 벙커 등 도전적인 요소가 많아 심리적 압박이 있는 홀도 존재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저는 자꾸 벙커에 빠지고 좀 <laughs> 어려웠는데, 물론 제가 못 쳐서 그랬겠지만은 남편은 전장이 좀 짧아서 쉬웠는지 파파이브에서는 투온을 해서 이글 찬스를 여러 번 잡고 파포도 <laughs> 버디 찬스를 계속 잡았습니다. 저도 이날 티샷이 되게 안 좋았던 거에 비해 점수는 그냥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전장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였던 것 같아요. 리뷰들을 좀 찾아보니 비에이비스타 컨트리클럽은 적당한 길이의 코스로 초보자와 여성분들이 즐길 수 있는 무난한 골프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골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남인천 아이씨에 인접해 있어 서울 경기권에서 접근이 용이한 골프장이라는 거였어요. 거기에 일곱 개나 되는 홀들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코스 구성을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서울 경기권에 인접한 골프장이어서 그런지 그린피는 다소 비싼 듯해 보였어요. 그래서 저희 지인들이 어, 이 제대로 된 그린피를 내고 이 골프장 갈 것 같으면 딴 데 가겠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날 여기 그린이 좀 느려가지고 거리감을 좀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 이날은 제가 좀 컨디션이 별로였는지 잘 못 쳤던 날인데, 어, 제 상태를 빼놓고 그냥 골프장만 봐서는 저는 굉장히 좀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번째. 오, 잘했다. 버디 찬스. 버디 팟. 나이스 버디. <laughs>
이날은 남편이 진짜 잘 치더라고요. 전반부에서 버디를 두 개를 하면서 원 오버밖에 안 쳤습니다. 반면에 저는 자꾸 벙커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날 전반부에 열 개를 쳤는데 저희와 함께한 동반자분들도 너무 잘 쳐가지고 두 분 다 여섯 개를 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 몬티 코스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후반부 대기가 길다고 그래서 그늘집에서 한 시간이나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전후반 이렇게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쉬는 것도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샷.
회원제 골프장이어서 그런지 뭐 막히거나 밀리거나 이런 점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골프 코스가 많아서 그냥 사람이 많았었던 거지 뭐 이렇게 대기가 많거나 지연되거나 이런 점은 없어서 되게 편안하게 골프 라운드를 즐길 수 있어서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후반부에는 벨라 코스를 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몬티 코스보다 벨라 코스가 더 좋았습니다.
Five, good shot.
이번 홀 파파이브 second shot입니다. 이글 찬스 가나요? 오, nice on! <laughs> 오늘 무조건 two on이네, 파파이브.
벨라코스 이 번 파파이브. 서드 세 번째 샷입니다. 올라가나? 아, 좀 짧았네. 아, 올라갔네.
이글 펫.
아, 너무 센가?
어, 거기는 괜찮은데.
하나도 안 먹네.
아, 그게 너무 벌어졌다.
하나도 안 먹어.
버디 찬스. 입니다. Nice 버디! <laughs> 오, 세 번! <laughs>
비에이비스타 컨트리클럽은 전장이 짧아서인지 점수가 좀 잘 나오는 곳이었어요. 남편은 이날 버디를 세 번 했는데 뭐 어쨌든 점수가 잘 나오니까 기분이 좋잖아요. 길고 어려운 도전적인 코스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점수가 잘 나오는 골프장에 와서 라베에 도전해보는 것도 골프를 즐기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날 날씨가 매우 덥다고 해서 되게 단단하게 무장을 하고 갔었는데 햇빛이 짱짱해서 자외선은 있었지만 습도가 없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하게 라운드를 하고 온 날이에요. 이날 남편이 전반부에서 원오버밖에 안 쳐서 혹시나 후반부도 전반부처럼 이렇게 잘 쳐서 이날 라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후반부로 친 벨라 코스는 몬티 코스보다 조금 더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막 더블도 하고 점수가 좀 많이 나와서 아쉽게도 싱글은 쳤지만 라베는 못했습니다. 비에이비스타 컨트리클럽은 서울 경기권에서 부담 없이 방문해 지인들과 골프를 즐기기 참 좋은 곳이었는데요. 그린피에 따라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구독자님의 초대로 회원가로 치고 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다음에 다시 방문하게 된다면 그땐 라베에 도전해보고 싶은 골프장입니다.
오월 구마모토에서 일본 여행을 하고 온 뒤 유월 한 달 동안은 온전히 한국에 있으면서 구독자님들과 시간을 맞춰 국내 골프장을 다녀보고 있는 중인데요. 올해 해외로 떠난 골퍼들이 많아서인지 작년에 비해 그린피가 예전보다는 좀 착해진 느낌입니다. 저희는 부부가 골프를 치다 보니 국내 골프장 비용이 너무 비싸고 부담스러워요. 사실은 이런 경비 부분 때문에 저희가 골프를 많이 자주 치고 싶어가지고 해외 골프 여행을 자주 나갔던 건데요. 어, 이제는 뭐 이렇게 일본도 싸지가 않더라고요. 길게 있으면. 근데 요번 유월에 한국에 있어 보니 어, 성수기를 좀 비껴나가서 그런지 그린피도 많이 좀 저렴해진 것 같고 또 캐디 구장도 종종 눈에 보여서 어, 좀 부담이 좀 덜 되는 것 같았습니다. 언젠가 국내 골프장 비가 좀 저렴해져가지고 저희도 그냥 국내에 머물면서 친한 지인들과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이야기는 충남 태안의 솔라고 골프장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